천사가 말했다. 아버지가 그의 사랑하는 아들을 힘들이지 않고 내줬다고 생각하는가? 아니, 아니, 죄 많은 사람이 멸망하게 내버려둘 것인지 사랑하는 아들을 그들을 위해 죽게 할 것인지 그것은 하늘의 신과의 투쟁이기도 했다. 천사들은 인간의 구원에 관심이 많아서 그들의 영광을 양보하고 인간을 위해 목숨을 바칠 자들을 그들 가운데서도 찾을 수 있었다. 그러나 나의 동행하는 천사가 말했다. 그것은 아무 소용이 없을 것이다. 천사의 목숨이 그 빚을 갚지 못할 만큼 그 죗값은 컸다. 아들의 죽음과 중단만이 빚을 갚고 잃어버린 사람을 절망적인 슬픔과 불행으로부터 구해줄 것이다. 그러나 천사들의 일은 그들에게 맡겨졌다. 그들은 영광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아들을 달래고 그에게로 내려오게 하였다. 또한 그들의 일은 악한 천사들로부터 은혜의 대상들을 지키고 지키는 일이 될 것이며 사단이 끊임없이 그들에게 던져주는 어두움일 것이다. 나는 하나님께서 그의 법을 길을 잃고 죽어가는 사람을 구하기 위하여 변경하거나 바꿀 수 없다는 것을 보았다. 인간의 범죄의 결과로 그는 사랑하는 아들의 죽음의 고통을 인간의 죄악을 위하여 겪으셨다. 사단은 다시 그의 천사들과 함께 기뻐했다. 그는 인간의 몰락을 야기시킴으로써 하나님의 아들을 그의 숭고한 위치에서 끌어내릴 수 있었다. 그는 그의 천사들에게 예수가 쓰러진 사람의 본성을 빼앗아야 할 때 그를 제압할 수 있고 구원의 계획의 성취를 방해할 수 있다고 말했다.